묵상하심으로 4월 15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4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외뿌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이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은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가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서와 시냇가에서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양이 목자를 잘 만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양들은 목자의 인도에 따라 풀을 뜯어먹을 장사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는 길에는 어떤 때는 힘센 동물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 위험한 길을 지나가기도 해야 합니다. 양은 시력이 나빠서 그 대열에서 이탈하게 되면 더 큰 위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양들을 사랑하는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위험에 빠지지 않게 하고 위험에 빠졌다면 아무리 힘들어도 양을 구하러 갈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자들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양의 목숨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목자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백성들의 민생을 책임져야 하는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사리사욕만을 채운다면 백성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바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의 필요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5절에 보니 이스라엘 목자들은 양을 잡아 기름진 것을 먹고 그 털로 옷을 해 입으면서 양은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양이 아플 때 돌보지 않았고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않았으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않으며 오히려 강압과 폭력으로 그들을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떼가 흩어져서 헤매며 온갖 들짐승의 먹이가 되었는데도 그 양떼를 찾으려고 하는 목자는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믿고 맡겼던 목자들에게 착취당하고 보호받지 못해서 헤매이고 있는 양떼를 계속해서 내 양떼라 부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나와 있기에 좀 긴 본문이지만 제가 다시 읽을 때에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11절에서 16절을 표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참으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나의 양떼를 찾아서 돌보아 주겠다. 양떼가 흩어졌을 때에 목자가 자기의 양들을 찾는 것처럼 나도 내 양떼를 찾겠다. 캄캄하고 구름 낀 날에 흩어진 그 모든 곳에서 내 양떼를 구하여 내겠다. 내가 여러 민족 중에서 내 양떼를 데리고 나오고 그 여러 나라에서 그들을 모아다가 그들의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이스라엘의 산과 여러 시냇가와 그 땅의 모든 거주지에서 그들을 먹이겠다. 좋은 초원에서 내가 그들을 먹이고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그들의 목장을 만들어 주겠다. 그들이 거기 좋은 목장에 누우며 이스라엘의 산 위에서 좋은 풀을 뜯어먹을 것이다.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눕게 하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헤매이는 것은 찾아오고 길 잃은 것은 도로 데려오며 다리가 부러지고 상한 것은 싸매어 주며 약한 것은 튼튼하게 만들겠다.
그러나 살찐 것들과 힘센 것들은 내가 다 멸하겠다. 내가 이렇게 그것들을 공평하게 먹이겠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흩어지고 잃어버린 양들을 친히 찾으십니다. 99마리의 양이 잘 있다고 해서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귀하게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큰 은혜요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할 영적 지도자들이 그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백성들은 갈 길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며 돌보아 주십니다. 하지만 나에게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내게 맡겨주신 생명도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생명은 어디 있습니까? 소홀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나의 삶에 집중하느라 내 이웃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까? 내 이웃이 아파하며 헤매이고 있어도 돌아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아프실 것입니다. 헤매이던 나를 찾아오시고 길 잃은 나를 데려오시고 아픈 나를 싸매주시며 튼튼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진정으로 감사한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며 맡겨주신 이웃의 생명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